안녕하세요. 눈을 떠요입니다. 아파트 청약을 넣기 위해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청약통장. 이 통장에 대해서도 한 번쯤 정리가 필요할 것 같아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공공분양, 민간분양에서의 청약통장 기준이 달라서 혼란스러울 때가 있으셨을 텐데요. 오늘은 청약통장의 쓰임새와 1순위 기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체통장 활용법까지 청약통장 꿀팁을 담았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현재 얘기하는 청약통장은 주택청약종합저축입니다. 이외 청약저축, 청약예금, 부금은 이제 가입이 중지되었기 때문이죠. 종합저축은 국민주택과 민영주택 모두 공급받을 수 있는 통장이지만 청약저축은 국민주택만, 청약예금은 민영주택만, 청약부금은 민영주택 중에서도 8호제곱미터 이하에만 넣을 수 있다는 점이 크게 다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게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의 개념이죠. 즉 국민주택은 공공분양, 민영주택은 민간분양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바꿔볼 수 있죠. 다시 말해 공공분양과 민간분양에 모두 넣을 수 있는 만능 통장이 주택청약종합저축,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현재의 청약통장입니다. 연령이나 자격에 제한 없이 누구나 한 개의 통장을 개설할 수 있고 매달 2만원에서 50만원까지 자유롭게 납입할 수 있습니다. 크진 않지만 매달 납입금을 적립하면서 소소한 이자도 받을 수 있고요. 소득 연 7천만 원 이하 무주택 세대주라면 납입 240만 원 한도 내에서 40%의 소득공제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청약통장은 한 달에 얼마를 납입해야 가장 좋을까요? 청약통장 1순위 요건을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공공분양과 민간분양으로 나눠보겠습니다. 공공분양은 가입 2년 이상, 납입 횟수 24회 이상이 1순위이고 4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타입에서는 경쟁이 있을 때 저축 총액이 많은 순서에 따라 순위를 매깁니다. 민간분양은 가입 2년 이상 지역 예치금을 보유한 상태이면 1순위가 됩니다. 공공에서는 납입 횟수와 총액이 모두 중요하다는 점이 민간과 다릅니다. 연체 없이 24회 이상 납입이 되어야 하고 총액 또한 많아야 합니다. 이 공공분양의 월 최대 인정금액이 10만원이기 때문에 10만원씩 꼬박꼬박 오래 납입할수록 경쟁력이 올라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서울 기준으로 공공분양의 평균 당첨 안정권은 15년 이상 된 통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청약통장은 처음부터 최대 인정금액 10만 원을 매달 납입하기를 추천합니다. 반면 민간분양은 2년 이상 보유했다면 입주자 모집 공고일 당일까지만 지역 예치금을 맞춰 놓으면 1순위 통장으로 청약을 넣을 수 있습니다. 예치금 기준만 맞추면 되기 때문에 이때까지 연체를 하고 있었더라도 한꺼번에 금액을 넣어서 맞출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민간 분양만 생각하고 있는 경우에는 최소 금액인 2만 원씩만 넣어도 청약을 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청약에서 당첨 가능성이 있을지 확신할 수 없는 상태에서 청약 통장을 만든다면 기준이 엄격한 공공분양의 납입 인정 금액 10만 원에 맞춰 통장을 관리하는 게 맞겠죠. 저축하는 기분으로 2만 원보다는 10만 원 넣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현재 청약통장을 보유하고 있지만 방치된 상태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땐 미납 금액을 한꺼번에 납입해 납입 회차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대신 조금 복잡한 계산이 필요합니다. 계속 미납을 하다가 입금을 한다고 해서 바로 그때부터 다시 납입 회차를 인정해주는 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살펴볼 미납에 따른 납입 인정일과 회차는 은행 상담을 통해서 진행하실 수 있고요. 굳이 직접 계산할 필요는 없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 간단하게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2019년 10월 5일에 통장을 개설하고 12월까지는 매달 납입을 하다가 2020년부터 미납을 한 경우입니다. 그리고 2020년 7월 5일이 되어서야 한꺼번에 미납 금액을 넣고 다시 통장을 살려보려고 하는 경우인데요. 이러한 경우에 납입 인정일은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연체 일수부터 계산을 해줍니다. 2020년 7월 5일을 기준으로 1월 5일 연체 일수는 총 182일입니다. 그럼 연체 총 일수도 182일이 되겠고요. 미리 넣어둔 돈은 없었었기 때문에 선납일수는 모두 0입니다. 2월 5일에는 7월 5일을 기준으로 봤을 때 연체 일수가 151일이고요. 총 연체 일수는 이 둘을 합한 333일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연체일수를 구해줄 수 있고 이 연체일수를 가지고 납입 인정일은 이 수식을 통해 계산을 해줍니다. 납입 인정일은 약정 납입일에 연체 총일수에서 선납 총일수를 빼준 숫자를 납입 회차로 나눠서 여기에 더해주면 납입 인정일이 나오는 건데요. 이 수식을 보면 이해하기가 어렵지만 숫자를 보고 얘기하면 좀 편합니다. 1월 5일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연체 총일수는 182일, 회차는 4회차입니다. 182를 4로 나눠주면 약 45일이 나오죠. 그럼 약정 납입일이었던 1월 5일로부터 45일이 지난 날인 2020년 2월 19일에 4회차를 인정받게 됩니다. 2월 5일도 마찬가지로 총 연체 일수를 5회차로 나눠주면 약 66일이 나오고요.
원래의 약정 납입일인 2월 5일에서 66일이 지난 날인 2020년 4월 11일에 5회차를 인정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7월 5일에 그동안의 미납 금액을 모두 넣는다 하더라도 1월 5일에 미납된 금액을 1월 5일에 넣은 것으로 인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약간의 연체에 따른 페널티를 주는 것이죠. 대신 7월 5일이 되면 연체 일수는 더 이상 발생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연체 총일수가 고정이 된 상태에서 납입 회차는 계속 10일, 12, 13회로 늘어나기 때문에 점점 납입 인정일을 인정받는 날짜의 간격은 줄어들게 됩니다. 만약 7월 5일에 청약을 넣는다고 한다면 2020년 6월 21일 7회차까지로 인정받은 상태에서 이 통장을 활용할 수 있겠죠. 따라서 미납이나 연체가 있었다 하더라도 조금의 페널티는 있지만 충분히 납입 인정일을 인정받고 통장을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문제로 청약을 포기하는 경우는 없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녀가 있으시다면 청약통장 조기교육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미성년자인 아이에게 청약통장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물론 미성년자가 납입한 회차는 24회까지만 인정이 되고요. 또 청약 보유기간은 성인이 되는 시점부터 계산하기 때문에 성인 되기 2년 전에 가입해서 10만원씩 납입을 한다면 가장 빨리 활용할 수 있는 청약통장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청약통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동안 헷갈렸던 부분들이 해소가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부동산에 눈을 떠요. 안녕.